솔직하게 평점 몇 점?
제가 원래 되게 솔직한 성격이거든요. 마음에 안 들면 안 가고 막 이런 성격이에요. 근데 여기는 무조건 또 올 것 같아요. 저의 총평점은 오 점 영입니다. 일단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인테리어가 너무 좋아요. 또 제가 여자다 보니까 <laughs> 고급스러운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. 특히 피부과 같은 데는 공장형도 많이 다녀보고 그리고 프라이빗한 데도 다녀봤는데 그 중에서 여기가 제일 좋아요. 환자들이 편하게 편하게 좀 기다릴 수 있고 그리고 케어 같은 것도 잘 될 것 같다라는 기대감? 인테리어 때문도 있는 것 같아요. 또 두 번째는 원장님 상담. 원장님 상담이 대충 하는 데가 되게 많아요. 그냥 뭐 대충 이중턱, 볼살, 심부볼 막 이렇게 하는 데가 되게 많은데 그냥 기계적으로 해주시는 게 아니라 얼굴 하나하나 보면서 어디가 좀 모자르고 어디가 지금 과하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제가 딱 원했던 부분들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눈밑은 살이 없고 팔자 쪽은 살이 있고 그리고 또 입 옆에는 살이 없는데 여기 심부볼 일부분에 또 살이 있어요. 또 여기는 볼패임이 있고 그래서 뭔가 어려운, 시술하기 어려운 얼굴인데 그런 거를 하나하나 다 제가 말씀도 안 드렸는데 원장님이 알아서 다 캐치를 해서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들어갈 거다라고 설명을 너무 자세하게 해주셨고 말씀해 주시는 게 신뢰감이 되게 많이 갔고 그리고 마취과 원장님이 따로 들어오셔서 마취를 해주셔서 그 부분에서 좀 저는 안정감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요새 좀 의료사고 이런 것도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많이 들었고 그리고 또 시술한 다음에 붓기가 하나도 없어요. 저 지금 시술 끝난 지 한 시간 되거든요. 원래 제가 울쎄라를 되게 한 세 번 정도 받았는데 항상 알사탕, 항상 부어있고 했는데 하나도 없어요. 약간 지금 느낌이 울쎄라를 받고 이 주 뒤에 효과 봤을 때 그 얼굴 같거든요. 너무 신기해요. 그냥 거울 봤을 때 어? 왜 붓기가 하나도 없지? 이러고. 원래 이제 시술하기 전에 관리를 딱히 안 하는 데도 많거든요. 근데 여기는 관리를 해주시는데 무슨 아로마를 갑자기 손에 막 바르셔서 숨을 크게 들이키세요? 하면서 막 하면서 막 여기저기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는데 거기서 일단 릴렉스가 너무 됐고 어, 좋았어요. <laughs> 그것도 너무 좋았고 어, 눈을 뜨니까 회복실이었는데 또 아까 그 손맛 좋으셨던 <laughs> 관리사님께서 또 다시 이렇게 막 케어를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이제 거울 쪽 테이블을 봤는데 막 스프랑 물이랑 뭐 온갖 과자랑 막 <laughs> 이렇게 있어가지고 제가 금식을 너무 오래 했는데 스프가 좀 꿀맛이었다? 그래서 저는 오 점 영 드리고 싶고 또 울쎄라를 하러 온다면 무조건 브이엠제이 올 것 같아요. 그냥 이 결과가 제일 중요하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지인들도 이쪽으로 다 소개해주고 싶은? 뭔가 소개시켜줬을 때 칭찬 드릴 것 같아요, 지인들한테. <laughs> 이건 근데 진짜 진심 백 퍼센트, 진심 백 퍼센트로 추천할 것 같아요. 저는 완전 만족합니다. 아, 그리고 여기가 장점이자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<laughs> 예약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예약하기가 힘들다는 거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오고 싶어 한다는 뜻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예약을 좀 미리, 무슨 일 있을 때 미리 전화를 해서 하는 게 좋고, 저도 촬영이 있을 때 한, 한 달 전에 미리 예약을 <laughs> 하고 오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효과가 좋기 때문에 <laughs> 안 할 수가 없어요. 책.